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고레스 왕이 칙령을 발표하는데 칙령의 내용은 유대 민족처럼 소수 민족들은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고국으로 귀환하게 되지요. 먼저 사람들이 귀국하고 난 뒤에 느헤미야가 고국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되는데 들어보니까 예루살렘이 황폐해서 고통을 당하고 살고 있대더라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왕에게 나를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해 주셔서 내가 가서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왕 앞에 간청을 하게 되는데 왕이 허락합니다. 그리고 성벽 재건을 완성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봉헌식까지 하게 됩니다. 수문 앞 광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는데 거기에 에스라 선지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심지어 말씀을 듣고 감동이 되어서 다 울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이 부흥성회는 말씀의 은혜를 받으며 새롭게 되는 말씀의 부흥회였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수문 앞에서 일어났던 부흥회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 받고 쓴뿌리를 제거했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쓴뿌리가 암몬과 모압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조카 그 롯이 딸과의 관계 속에서 낳은 민족입니다. 결국 이 사람들은 이방신을 섬기고 완전 다른 민족이 돼버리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죄악의 백성과 함께 섞여 살면서 이 사람들하고 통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요. 그러면서 이방신이 수도 없이 들어와요. 모압과 암몬을 통해서. 그러나 오늘 이들이 수문 앞 광장에서 부흥성회를 열면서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은혜를 받고 그러면서 이 쓴뿌리들과 함께 했음이 죄악임을 확실히 깨닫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을 완벽하게 제거해버리게 되었단 말이지요. 물론 끊어내는데 쉽진 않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은혜 받고 나니까 이게 가능했단 말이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그 원인들이 모두 제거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는 길에 참 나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주변에 모압과 암몬의 사람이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나바처럼 나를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 반대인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흥회를 통해 말씀을 사모하고 눈물 뿌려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죄악된 생활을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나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살기를 기대하면서 이번 성회를 통해 내 인생의 모압과 암몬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제거하고 말씀으로 굳게 세워져서 우리의 앞날이 환히 열려지는 복된 성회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